안녕하세요. 백설기입니다. 어, 저번에 무토, 아, 기토일간을 했죠? 그러면은 이제는 경금의 차례입니다. 경금일간 분들도 경자년 어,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그리고 원하시는 바, 소망하시는 바 어, 이루시고 편안해지시길 바랍니다. 네. 경금은 음, 무토 편인, 그리고 인목 편재, 음, 그리고 이제 인중, 지장간에 무병갑이 있습니다. 그리고 올해 비견 상관이죠. 그렇게 봤을 때 무인달은 어, 준비 단계, 물론 바쁜 분들도 첫 달부터 바쁜 분들도 계실 겁니다. 어쨌거나 이게 경금을 놓고 보자면 안정적인 단계, 어, 이거를 추구하는 달, 이게 직장인이라면 직장인대로 사업인도 바쁜 와중에 음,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. 그러면서 어, 반대편을 보자면 이제 식상이죠. 이거는 좀 자유스럽지를 못하죠. 네. 열심히 돈 버는 달, 재운은 좋게 봅니다. 그렇게 하고 어, 경진일주. 경진일주 분들은 많이 바쁘고요. 움직임도 많고 시작부터 좋습니다. 그러니 그만큼 할 일도 많겠죠. 어, 연애운도 좋아요. 음, 이런 모든 게 좋다는 건 신강이 좀 유리하겠다. 인묘, 내 사주에 이제 인목이나 묘목이 있다면 재성달이니까 당연히 성취하는 달이다. 이렇게 보겠습니다. 반대로 신약이라면 일에 치이는 거죠. 사람에 치이고. 그러면서 좀 갑갑하고요. 발목 잡을 일 등. 예. 돈은 돈대로 여기서 나가면서 음, 정말 중요한 거는 수가 식상이라 내가 돈 벌다가 돼야 되는데 이 단어는 어떻게 된 게 돈을 좀 많이 쓰게 된다가 될 수 있죠. 예, 그럴 수 있습니다. 음, 하지만 전체적으로는 뭐 나쁘진 않겠다 이렇게 봅니다. 그 다음에 경술일주. 경술일주 분들도 어, 이번 달은 신강분들이 좀 유리하겠습니다. 재성운이니까요. 그리고 강하게 이분들도 재성을 목표로 움직이고 얻게 되고 말을 하게 되고 사람들을 만나게 되고. 네. 그런데 음, 재극인이라고 하는 게 일단은 목토에 목토 한다는 거에 이제 걸립니다. 근데 이거는 뭐냐면 시작은 어째 괜찮았어. 그런데 어, 썩 될 것 같고 정말 괜찮을 것 같았던 일들이 중간에 막힌다. 이렇게 될 수 있는 거죠. 이렇게 됐을 때 음, 학생이라면 처음에는 공부를 해야겠지 이렇게 마음을 먹었는데 갈수록 뭐 집중도 안 되고 공부도 안 되고 음, 놀고 싶고 어, 처음 시작과 다르게 점차 점차 어긋날 수는 있겠습니다. 하지만 직장인들은 또 잘 참잖아요. 겨우 뭐 이렇게 한 달 월운에 어, 그렇게 할 필요는 없습니다. 뭐 놀고 싶으면 노는 거죠 뭐. 그쵸? 음.
그리고 경인일주. 경인일주는 인목이 또 들어왔죠. 인성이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분들은 이분들 자체가 물론 재성도 깔고 있으니까 그 부분도 크고요. 근데 이렇게 인목에 경자년이면 어, 첫 달부터 직장 변동수가 들어올 수 있습니다. 이직을 한다거나 어, 바쁘게 움직이는 달이면서 음, 그리고 돈의 오고감, 돈이 들어오고 나가고 그런 것도 좀 심해질 수 있죠. 그러면서 어, 투자나 어, 투기 같은 그런 욕심이 강해져서 손댈 수 있습니다. 이럴 때 음, 공부를 한다면 돈 버는 공부는 열심히 하시겠죠. 하지만 다른 공부는 또 안 될 겁니다. 예, 식사, 식상이 오히려 살아납니다. 이분들은. 그러면 지살, 역마에 식상까지 들어오고 어, 가만히 얌전하게 계시는 분들은 별로 없을 거라고 봅니다. 네, 연애도 좀 하고 어, 그러면 소비도 좀 하고 어, 그렇게 하실 걸로 봅니다. 이게 나쁘다고 볼 수 있을까요? 전 나쁘게는 안 봅니다. 그리고 경신일주. 아, 제가 그때 경신일주를 빼먹었어요. 그래서 나중에 유튜브 댓글을 보고 그때 알았습니다. 좀 늦게. 그래서 경신일주 분들은 좀 죄송하게 생각합니다. 네. 이분들은 신금일지가 이제 건록이죠. 그리고 일지가 이제는 망신살. 망신은 그렇게 나쁜 게 아닙니다. 어찌됐든 신금 속에 꿈을 목적을 가지고 이제 보여지는 때다. 이게 화가 있다면 어, 대외적인 좀 이렇게 좀 뭐 많은 사람들 앞에 어, 그렇게 그런 모습, 자기를 나타내는 음, 그런 모습이고, 이게 만약에 없다라면은 개인적인 뭐 연구, 뭐 기술, 예술도 됩니다. 그리고 혼자 하는 작업 그런 거에서 이제 결과를 얻는다가 될 수 있겠죠. 그러면은 이달 무인달이 첫 달부터 인신축이 생기죠. 이게 이제 역마충, 역마의 충입니다. 그러면 바쁘고 일지니까 재성. 그러니까 남자라면 음, 내 배우자, 그러니까 여자와의 문제. 예. 그러면서 돈은 좀 쓸 수 있죠. 돈이 좀 나갈 수 있죠. 그리고 투자를 할 수가 있고, 그리고 다툼도 있을 수, 있을 수는 있지만, 어, 그렇게 나쁘게는 또 저는 또 보지 않습니다. 네. 그 다음에 경오일주. 경오일주 분들은 사실은 사주 보기가 좀 힘들어요. 이렇게 말로는.
뭐 좌우충도 걸리고, 그리고 이번 달 같은 경우에는 정관일주인데 이게 인오합을 하고요. 음. 이번 달은 괜찮습니다. 그냥 그냥 이렇게 괜찮을 수가 있는데, 좀 바쁜 거 이런 거 빼놓고 괜찮을 수가 있는데, 어, 배우자 문제는 좀 이렇게 좀 지나면서 안 좋은 면이 나올 수도 있고, 네. 음, 직장에서도 조금 트러블은 생길 수 있고, 음. 경오일주는 사주를 제가 이렇게 일주로 이렇게 봐서 말을 한다는 게 참 힘듭니다, 지금. 네, 좀 많이 힘들어요. 그러니까 이거는 이해해 주시고, 어, 만약에 역지사지 카페에 가입을 하셔서 물어보신다면 제가 댓글은 사주를 보고 그때 달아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경금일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